자, 이십삼 번. 자, 시그마 두 개의 어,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건데, 자, 시작점과 끝점이 똑같아. 그럼 시그마 안쪽을 합치면 될 건데, 자, 안쪽을 조금 정리를 해주자면, 한쪽은 k 세제곱 더하기 십육 케이, 뒤쪽은 k 삼승 더하기 이 케이 제곱인 거니까 빼버리면은 십육 케이 빼기 이 케이 제곱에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인 거죠. 자, 앞쪽을 항별로 정리해주면 이분의 십, 십일, 오십오라고 외우고 있죠. 빼기 이에다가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인데 요 값 여러분 삼백팔십오, 요 값 오십오라는 것 정도 외워주면 좋기는 해. 자, 근데 우리는 이제 한 번에 처리하기 위해서 대충 약분해서 묶어버립시다. 자, 이하고 십육 약분해서 이, 팔 되고, 어, 여기 이하고 육 하면 삼이니까 여기 칠 되겠죠. 그러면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 빼기 칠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인 거니까 결국은 십 곱하기 십일만 남아서 답은 백십이 되었겠죠. 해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 자, 이십사 번. 자, 시그마 수식이 있는데 뭐 이 상태에서 상수 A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우변부터 정리하면 육분의 십이, 십삼, 두 배하고 일 다음에 이십오 이렇게 되고요. 좌변은 앞쪽 삼분의 일 빼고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 하고 A가 스무 번 반복되었으니까 이십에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이로 약분하면 십이고 삼으로 약분하면 칠인 거니까 좌변은 칠십 더하기 이십 에이가 될 거고요. 우변은 육하고 십이가 약분이 되어서 어, 이렇게 되는데 이 곱하기 이십오는 오십인 거니까 오십 곱하기 십삼은 육백오십이 되겠죠. 그럼 이십 에이는 지금 오백팔십인 거니까 A는 얼마다? 이십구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답은 이십구가 되겠네. 이십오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저렇게 잡혀 있는데, 자, 이 여기에서의 두 근의 합을 an, 자, 에이엔이라고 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n분의 n제곱 빼기 십이 엔인 거니까 n 빼기 십이가 되었을 거고요. 두 근의 곱을 비엔이라고 했는데 비엔은 마이너스 n분의 팔이었겠죠. 자, 이 나눠주는 거니까 에이케이 over 비케이인데 어, b는 이제 뒤집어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k에 k 빼기 십이였을 거야. 그죠? 자, 그럼 얘를 조금 정리를 하자면, 자, 마이너스 팔분의 일은 빼고요. 그럼 이제 k제곱 빼기 십이 케이였을 거니까 k제곱 쪽을 시그마 공식을 적용해주면 육분의 십오, 십육, 삼십일이었을 거고요. 십이는 이에 어, 십오 곱하기 뭐였을 거야? 십육이었을 거겠죠. 그죠? 이렇게 쓰고 나서 봤더니, 자, 육은 삼으로 나누어서 여기 오 하면 여기 팔 이렇게 나왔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팔이 있으니까 양변을 이제 어, 팔로 이렇게 빼버리면 마이너스 앞에 여기 지금 오가 되고 뒤에 남은 삼십일 이렇게 있었을 거고요. 앞쪽에 팔 대신에 이가 나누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었겠죠. 십이 곱하기 십오는 백오십에 삼십을 더하면 되니까 백팔십 이렇게 나왔겠지. 자, 이쪽은 백육십오가 백오십오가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백팔십 빼기 백오십오가 되는 거니까 이십오가 되었겠죠. 해서 답은 이십오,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이십육 번 자연수 n에 관해서 x에 관한 부등식을 만족시켜주는 자연수 x의 개수라고 하고 있네요. 또 자연수 x의 개수. 자, 밑이 이분의 일인 거니까 어, 이의 이엔 빼기 x 밑이 일보다 크게 바꾸는 게 좋겠다. 이의 x 더하기 팔이면 어, 이게 증가 함수잖아요. 이엑스승 자체가. 그러면 지수의 부등호 관계도 그대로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유지가 된다고 본다면 이렇게 되고요. 넘겨주고 반대로 쓰면 이엑스는 작대요. 뭐보다? 이엔 빼기 팔. 그럼 x는 지금 뭐보다는 작대? n 빼기 사보다는 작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에이엔인데 에이원부터 에이이십까지의 합을 쓰라고 하네요. 음, 그러면 에이원부터 에이사는 어, 지금 x의 값이 여기 n 빼기 사 쪽이 이제 어, 영 이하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영이 되는 거야. 에이오는 일, 에이육은 이, 쭉쭉쭉 가서 에이이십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십육이 되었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음, 답은 일부터 지금 십육까지 합인데 이분의 십육 곱하기 십칠 이렇게 되겠나요? 그럼 십칠 곱하기 팔이 되는 거니까 십칠 곱하기 팔, 칠, 팔이 오십육, 팔, 이, 팔, 백삼십육 해서 답은 백삼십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번이 되겠네.